지금 보시는 장면 아주 익숙하시죠? 채소 반찬이 많고 겉으로 보면 아주 건강한 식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잘 먹고 있는 거지. 하지만 중장년 이후에는 이 식탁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문제는 채소가 아닙니다. 문제는 조합과 습관입니다. 채소는 몸에 좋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그래서 의심 없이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먹습니다. 그런데 중장년 이후에는 이 습관이 소화와 장 기능에 의외의 부담을 줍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이 넘겼던 조합이 나이가 들면 갑자기 탈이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장면을 쉽게 풀어볼게요. 각 채소는 소화되는 속도가 다릅니다. 어떤 채소는 빠르게 내려가고 어떤 채소는 장에 오래 머뭅니다. 이 속도가 한꺼번에 섞이면 장 안에서 혼란이 생깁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이 혼란을 정리할 힘이 예전보다 약해집니다.
실제 상담에서 채소를 많이 먹는데 왜 자꾸 배가 불편하냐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검사 결과는 정상인데 증상은 분명히 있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답은 채소를 줄이라는 말이 아니라 채소를 나눠 먹으라는 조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심리 하나 짚겠습니다. 중장년이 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기는 줄이고 채소는 늘려야 한다. 이 생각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채소라고 해서 아무 조합이나 괜찮은 건 아닙니다. 이 장면이 4편 전체의 핵심 질문입니다. 이걸 지금 먹어도 될까? 이 조합이 내 몸에 맞을까? 이 질문 없이 먹는 순간 중장년 식탁에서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 정말 흔합니다. 채소는 몸에 좋으니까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중장년 이후에는 이 장면이 문제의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소 상극 조합 하나, 무와 오이. 둘 다 신선하고 시원한 채소입니다. 그래서 같이 먹으면 몸에 더 좋을 것 같죠. 하지만 이 둘은 중장년 식탁에서는 조심해야 할 조합입니다. 이유를 쉽게 설명할게요. 무와 오이는 둘 다 차가운 성질이 강합니다. 차가운 성질이라는 건 몸을 식히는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이 둘이 같이 들어오면 위장 온도가 더 떨어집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이 온도 변화에 위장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 결과 속이 싸해지고 설사, 복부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 여름에 무생채와 오이무침을 자주 같이 먹다가 배탈이 반복된 분들이 있습니다. 더위를 먹은 줄 알고 넘기다가 식사 조합을 바꾼 뒤에야 증상이 사라진 경우입니다.
채소 상극 조합 둘, 양배추와 토마토. 이 조합도 건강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샐러드로 자주 등장하죠. 하지만 중장년에게는 항상 맞는 조합은 아닙니다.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토마토에는 산성분이 있습니다. 산성분이라는 건 위산과 비슷한 작용을 추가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위가 예민한 분들은 속쓰림, 트림, 가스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이나 저녁에 먹을 경우 이 증상이 더 쉽게 나타납니다. 채소 상극 조합 셋, 생마늘과 생채소 다량 섭취. 마지막 조합입니다. 생마늘은 자극이 강한 식품입니다. 여기에 생채소를 많이 곁들이면 위장의 부담이 커집니다. 젊을 때는 이 자극을 몸이 감당합니다. 하지만 중장년 이후에는 위 점막이 약해져 이 자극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속쓰림, 명치 통증, 식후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짚겠습니다. 이 채소들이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문제는 같은 타이밍, 같은 접시, 같은 식사에서 겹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오늘 4편의 결론입니다. 채소를 줄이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채소를 끊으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채소를 나눠 먹자는 이야기입니다. 중장년 식탁에서 문제가 되는 건 채소 자체가 아니라 겹치는 조합과 타이밍입니다. 이걸 바꾸면 채소는 다시 몸에 도움이 됩니다. 대체 조합 하나. 차가운 채소는 따뜻한 채소와 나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무, 오이 이런 채소는 차가운 성질이 강합니다. 차가운 성질이라는 건 몸을 식히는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반대 성질입니다. 애호박, 단호박, 익힌 당근 이런 채소는 몸을 따뜻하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무를 먹는 날에는 이런 익힌 채소를 같은 식사에 배치하면 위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대체 조합 둘. 산 자극 채소는 단백질과 함께 먹는다. 양배추, 토마토 이 채소들이 문제인 게 아닙니다. 공복, 저녁, 단독 섭취 이 조건이 겹칠 때 문제가 됩니다. 이럴 때는 단백질이 완충 역할을 합니다. 두부, 달걀, 기름 적은 살코기 이 음식들이 위 자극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샐러드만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단백질을 꼭 곁들이는 게 좋습니다.
실제 식사 지도에서 샐러드만 먹던 분들이 단백질을 추가했을 뿐인데 속쓰림과 트림이 현저히 줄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위장이 편해졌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입니다.
대체 조합 셋. 자극 채소는 익혀서 양을 줄인다. 생마늘, 생양파 이런 채소는 향과 자극이 강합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이 자극이 그대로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익히고 양을 줄이고 매번 먹지 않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자극으로 인한 문제는 크게 줄어듭니다. 중장년 채소 식탁 실전 기준 4가지. 첫째, 채소는 한 접시에 몰지 않는다. 둘째, 차가운 채소와 차가운 채소를 겹치지 않는다. 셋째, 생채소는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하다. 넷째, 저녁에는 익힌 채소 위주로 바꾼다. 이 기준만 지켜도 중장년 식탁의 절반 이상 문제는 사라집니다. 이 장면처럼 채소는 조금만 정리해도 몸 반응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중장년 식탁에서 피해야 할 채소 조합과 추천 대체 조합을 한 장으로 정리한 자료를 고정 댓글과 프로필에 올려두었습니다. 식탁 앞에서 헷갈릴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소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맞게 먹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조합을 나누고 타이밍을 조절하고 익힘을 늘리면 채소는 다시 몸 편한 음식이 됩니다.